아, 씨디일걸?
어, 숏, 숏, 숏.
오, 뭐야?
<laughs> 어, 뭐야, 이러고 있네. <laughs>
지금 캘까요?
오천 형이 너 버리고 같이 하자는데?
형 이거 가기만 해. 나 진짜 나, 나 이제 형 안 해.
<laughs>
이 형 나한테도 그랬는데. <laughs> 우리 사이 중간에 누가
형, 솔큐 화이팅! 이길 수 있어! 짜요!
먼저 넘어가는 사람이라.
<laughs>
게임을 찾았습니다.
<laughs>
반갑다 데드야 준바야. 우리 열심히 해보자.
뭐야?
이걸 만나네.
가보자! 승리시 삼만 원이다, 데드야.
나 같은 경우 안 하지.
아, 이런 나쁜 놈. 바로 가자!
B long one tap.
나는 주방 가자, 주방.
꺼, 꺼, 꺼.
나 씨포야, 딱 말했어.
회수 중. 가져갈게. 가져간다. 시야
거기 제트 있었어. 셰리프 가자.
지금 바로 바로 앞에 바로 앞에.
셰리프 컷!
잡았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시야 차단.
야, 스팅어 있는데?
이 사람 이름을
Heaven, heaven! <laughs> 티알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어? 어예 총 못 먹어. 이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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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 내 돈 아니거든
이득 이득.
나는 나는 어,
어차피. 내 돈 아니야 이거.
그래,
잡아봐요.
이거 그냥 A.
저기다.
아 이거 mid 얘네 좀 세게 하네.
가져갈게. 회수 중. 가져간다.
다운 다운 다운.
가져갈게.
피해도 좋았다. 일부러 이거 내가 어쩔 수 없었어. 이건 인정? 솔리크 한번 싹 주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티. 준바 이거 그렇지.
어, 나이스.
지금 좋아.
적들을 당겨.
지금 좋다. 이대로 가면 된다 준바. 그렇지. 그렇지.
Nice!
우리 팀 한 명 어디 갔지?
우리 지금 사 대 오 중.
아니야. 나 때문에 지금 트레이드 이거 다 하면서 오퍼 자르고 이득 보고 있잖아. 나는 게임할 때 케이디에 크게 신경 안 써.
어, 근데 voice는 들리네?
아, 깜막이 들어가줘야 돼 이거.
회수한다. 세계가 분리된다.
울베텔 돌아갔어요, 돌아갔어.
아, 노, 야, 노, 노컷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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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레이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, 갑자기 오로.
야, 살았게? 맞아?
절약과
나이스!
와,
이야.
Nice!
야, 어디야?
됐어.
옆 적들을 다 시야 왜곡.
나이스.
나이스.
Heaven.
편하게.
트레이드 뛴다.
어, 놀래라. 나 개놀랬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씨티.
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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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백삼.
아, 개놀랬네 방금. 아, 오천영 때문에. 아! 기다려. 기다려. 빼봐, 빼봐, 빼봐.
어, 야,
하, 멍청이.
없지. 튀어 나 뺀다.
주방 있어. 오른쪽.
괴물 처리 완료.
오딘.
살아서 와 살아서 와.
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데드야, 잘 쏘네. 삼 대 일이다. 데드야, 화이팅. 빠르게 서라고. 그냥 앞에서 끊어야 돼, 이거. 앞에서 끊어야 돼.
스파이크 설치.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얘 여기 주방 살린 거, 주방 살린 거.
오케이.
산 시작이다.
일단 mid 들어온다. Mid mid.
여기야.
왼쪽 잼 이긴다. 그렇지.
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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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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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엄마.
은폐. 적들을 당겨.
얘 다 뺐어.
잡았다.
나 찍혔어.
시야 차단.
드론.
얘. 사고 다 해놨어.
파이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밴달 먹어, 밴달, 밴달, 밴달.
Nice. 밴달 어디 있는데?
마지막 여기야.
오케이.
하나 A로 왔다.
아니, 스파이크 여기 있어.
적군이 한 명
와, 블랙 미드네.
야, long 먹자, long 먹자.
모바일 뱅킹 켰어.
데드야, 튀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돼 도망가.
오, 개 무서웠다. 너무 무서웠어.
저리 비켜. 은
나 그냥 바로 전진가.
에이 올 듯?
에이.
당검 시야 차단.
투마 백삼십. 투마 백삼십.
어, 뭐야, 드론 아닌데?
분명히 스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피 이십. 몸 때려, 몸 진짜 무조건 피 이십.
예, 스파이크? 어, 나이스.
은폐. 에이지. 잘 가.
미드 앞에.
적들을 당겨.
아, 또 취향.
들고 가자, 칼 들고.
아니 이게 블랙 개트롤이다.
수비팀 승리. 게임을 찾았습니다.
상대 멤버 좀 세네. 멤버 조금이 아니라 많이 세네. 건이 죽여버려.
시야 차단. 적들을 당겨.
<laughs> 구슬 먹는다. Wall shot, wall shot. 오호! 하나 더 있었는데?
어, 그래? 끝냈어. 시야 왜곡. 적들을 당겨. 시야 차단. 단검 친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스파이크가 제대로 보여줬지.
Nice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여기야.
여기 블랙홀 깔아드림. 큐큐 go?
적들을 당겨.
어, 씨.
영혼까지 뚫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한 번 더 go? <laughs> 아, 내가 볼 때 저 짤 것 같아.
가져갈게. A에서 적 발견. 폭탄 간다.
<laughs> 뭐야?
적 발견. 적들을 당겨.
왼쪽. 네. 아, 제트도 있다. 와, 여기 두 명이었어?
운반자가 처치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못 맞췄지롱.
아, 가만히 있어.
가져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다.
어, 슛, 슛, 슛. <laughs> 어, 뭐야, 이러고 있네. <laughs> Mid, mid, mid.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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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아, 이거 일부러.
<laughs> 일부러 싸는.
공격팀 승리.
수고하셨습니다.
신고할게요, 살려님.
화살이다.